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0장입니다. 400장 찬송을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지니 뭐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고맙습니다, 주님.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고난당하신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주간에 저희들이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고난에 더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그 주님을 묵상하고 또 그 주님께 감사하며 고마워하는, 그래서 주님 덕분에 저희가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오늘도 주님 덕분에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온종일도 주님 덕분에 또 잘 살아낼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 덕분에 살아가는 것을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사람들 덕분에 우리가 도움을 받고 산다는 사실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천하에 나 혼자, 내 혼자 힘으로 사는 것처럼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줄 알고, 다른 사람들 덕분에 사는 줄 알고, 늘 사람들에 대해서도 고마워하는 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이 한 날도 주님 은혜 안에서 살게 하시고, 주님 덕분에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 덕분에 사는 줄 알고 고마움을 표현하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종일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9절부터 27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부터 27장 10절까지 제가 가진 신약 성경으로는 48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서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의 처절한 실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몇 시간 전에 그들에게 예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렇게 예고하셨습니다. 그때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좀 새겨 들었더라면 얼마나 좋을 뻔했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새겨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신만만했습니다. 사실은 근거가 없는 자신감이었죠. 마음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베드로는 나름대로 준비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의 준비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칼을 준비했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그 군병의 귀를 떨어뜨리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자기 딴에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으려고 했더랬지요. 그러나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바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이제 기가 완전히 꺾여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본문에서 예수님의 그 예고대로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오늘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실패했습니다. 베드로뿐만 아닙니다. 다른 제자들도 다 실패했습니다. 가룟 유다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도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실패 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실패 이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람은 실패를 줄일 수 있지만은 실패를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줄이는 것도 참으로 중요하지만 실패 후 어떻게 관리하느냐, 실패 후에 어떻게 행동해서 어떻게 회복하느냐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경우는 우리에게 실패한 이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가룟 유다를 먼저 한번 보시죠. 3절 27장 3절 말씀을 보면은 이 가룟 유다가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됩니까? 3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았습니다. 뉘우쳤습니다. 그리고 그냥 뉘우침에서 끝내지 않고 그 예수님의 몸값으로 받은 은 30을 들고 대제사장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도로 주면서 이제 다시 물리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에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 이런 고백도 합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많은 일을 했지 않습니까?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돈을 들고 가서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이걸 물리자, 그렇게까지 행동으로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거절을 받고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5절 말씀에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여러분, 가룟 유다가 실패를 극복하려고 했던 그 노력의 방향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신의 노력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뉘우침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방식의 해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죄를 범하였다 할지라도 그 죄를 짊어지고 자살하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가룟 유다는 분명히 자기 노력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은 육신의 생명도 죽을 수밖에 없었고 또 영적으로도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고 말았습니다. 실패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실패가 영원한 실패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도 가룟 유다 못지않은 실패를 했습니다. 엄청난 실패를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75절 말씀을 보십시오. 26장 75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과 상관 있는 실패 극복을 하게 됩니다. 실패의 극복의 방식이, 동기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이제 회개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는 심히 통곡하였는데 그것은 자기 혼자만의 뉘우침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이루어지는 통회, 자복, 회개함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실패를 극복하는 것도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생각하여서 이제 잘못을 회개하게 되고 눈물을 흘리게 되고 통곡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지요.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새 출발을 하고 예수님의 격려를 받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그래서 베드로의 경우는 이 실패가 영원한 실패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실패가 전화위복이 됩니다. 이것이 이제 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 실패에 대해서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겸손함을 잃지 않게 됩니다. 교만하면 망한다. 큰 소리 치면 망한다. 평생에 자기가 경험했던 그 실패를 기억하면서 그는 늘 주님 의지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이 실패가 하나의 과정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 두고두고 교훈이 되고 그는 최후에는 승리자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패를 줄이기 위해서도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실패하지 않도록 많이 노력해야 됩니다. 실패하지 않는 길도 주의 말씀 안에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실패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을 때에도 그냥 예수와 상관없는 해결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회개하고 예수님 안에서 해결을 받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실패를 극복하고 최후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